행사의 사회를 맡은 연세대학교 실내건축학과 김석경입니다. 그동안 자리에 앉아서 보다가 오늘 이 앞에 나오니까 그래도 살짝은 떨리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식의 순서는요. 일단 학회 임원 및 외빈 소개, 개회사, 축사, 그리고 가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강연이 있고요. 그리고 패널 토론, 주제 공모전 총평 및 수상자 발표의 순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식순에 앞서 먼저 오늘 이 자리를 더욱 빛내주시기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주신 외빈 여러분들과 학회 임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단법인 한국건축가협회 강철희 명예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학회 기업 회원이신 시공테크에서 장성봉 전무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실내디자인학회 학회 임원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학회 김용성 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정현원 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이소영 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정석연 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학회 행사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노력을 많이 해주신 윤동식 부회장님 참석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성호 감사님 참석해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모두 외빈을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대회를 위해, 학술대회를 위해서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저희가 이게 6시까지 진행되는 바람에 비행기 일정이랑 좀 안 맞아서 먼저 가시는 분들이 계시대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학회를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모두 나오셔서 기념 촬영을 먼저 한답니다. 그러니까는 다들 앞으로 나오셔서 기념 촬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희 학회 회장님이신 김용성 회장님께서 개회사가 있으시겠습니다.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내려오시고 또 학회 일정이 하다 보니까 많이들 힘드시죠? 자, 여러분 내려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2021년도에 추계학술 발표대회를 제주도에서 시작합니다. 이번 아마 회장단과 그리고 또 임원 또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서는 코로나 때문에 아쉬운 점들이 그동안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위로하고 또 새로운 용기를 얻고자 제주도에서 이렇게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학회에서는 항상 꾸준하게 앞으로를 위해서 추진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일단 학회 본연의 본질인 우수한 논문 확보, 그리고 연계되는 스코프스 추진, 또 그리고 올여름 연계되었던 아이디어 행사의 12월 달에 재추진, 또 그리고 항상 숙제로 남겨져 있는 듯한 느낌인 우리 학교에서 아마 처음으로 국가기관과 MOU 체결을 맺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얘기해서 아실 것 같은데 교육부의 MOU 체결, 그린스마트 미래학교의 대응과 전략, 그리고 또 젊은 우수한 우리 회원들 확보 등 이런 것들은 학회에 늘 앞으로를 위해서 준비해야 될 사항들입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추계 학술 발표대 주제가 지속 가능성과 공간 디자인. 그래서 이러한 주제로 해서 오늘 좋은 논문들이 많이 발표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 자리를 위해서 멀리서 내려와 주신 전 건축가 협회장이신 강철희 교수님, 또 그리고 이번 주제 공모전 심사위원장을 맡아주시고 오늘의 또 특강을 해주실 종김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진 김종환 대표님, 또 그리고 오늘 오전에 우리들이 답사하고 제주도의 핫한 place를 갖다가 만들어주신 최미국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학회가 이렇게 꾸준하게 발전해온 동안에는 많은 협회에 도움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기업 회원들, 또 그리고 실내 디자인 업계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특히나 대한 실내건축공사협의회 ICC, 그리고 또 이 자리에 내려와 주신 시공테크 기업 회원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이 자리를 갖다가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해주신 관련 위원회, 그리고 특히 아까도 말씀하시던데 윤동식 부회장님, 또 정석현 부회장님, 또 그리고 우리 상욱의 간사님, 정말 고맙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 시간이 우리 학회 연구에는 증진이 되고 또 그리고 제주도에 와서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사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짐을 할 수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으로는 한국건축가협회 강철희 명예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그 명언이 하나 있어요. 사랑은 아무나 하나. 예, 패러디해서 인테리어 건축은 아무나 하나. 예, 아무나 합니다. 그게 저희들한테 문제가 있고 저희들이 이 시점에 돌아봐야 될 논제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뭐 짧게나마 해외를 좀 많이 돌아본 그런 경험으로 전 세계는 이제 신축이라는 건 좀 드물고 재생의 그 추세로 그런 경향으로 들어간 게 여지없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뉴딜이라고 그래서 그렇게 했지만 실제는 재생에 관한 것이 대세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를 해결할 수 있고 근원적을 낼 수 있는 게 massive mass architecture가 아니라 space architecture가 앞에 나서고 또 주장할 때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한동안 populism이라는 그런 추세에 맞춰서 정치적이건 사회적인 건 맞춰서 뭐를 담는지 모르는 그 건축을, 뭐를 담는 공간인지 모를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자행해 왔습니다.
단순주의라든가 또는 선형 아키텍처라든가 등으로 그런 것을 많이 했는데, 또 이것들이 있어야 나중에 재생할 거리도 있긴 한다는 점도 있으나 건축의 본질인 삶을 담는 그릇을 만들어내는 데는 조금 도외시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점에서 그 실내 디자인 협회가 기치를 내걸고 매진할 것을 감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김영송 교수님, 저하고 이렇게 쇼트하지만 굉장히 스트롱한 사람인 걸 그동안에 봐서 알았습니다. 가끔 제가 이 협회에 좀 왔었는데 쭉 한국 건축계에, 실내 건축계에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위해서 말씀드리면 스페이스 아키텍처 분야에서 리딩하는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매진이 있을 것인데 한 가지 좀 부탁드리는 거는 하다못해 대통령도 지금은 표현이 좀 안 좋은데 그 climate change에 관한 것이 대세입니다. 그것으로 또 포장해서 한참 한두 세기 정도는 흘러갈 것이라고 보는데 이에 준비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Vernacular architecture냐 아니면 글로벌 아키텍처냐 하는 거를 좀 돌아볼 때이고요. 다행히 오늘 이 제주에서 와서 저희가 좀 반증이 되는 것 같고, 또 재료에 있어서 목구조가 이제 대세인 그런 시대로 돌아갑니다. 또 플러스 저희가 잘 모르는 메타버스에 관련된 우리 아침에 식사를 하면서도 논의를 했지만 메타버스 등이라든가 그런 것을 다 모으셔서 12월에 하는 아이디어 그 회의에 한국 실내 건축 학회가 리딩이 되길 성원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철희 명예회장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기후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과 그다음에 그 vernacular architecture 그리고 재료, 자연재료에 대한 얘기를 잘 들었습니다. 오늘의 주제와도 매우 관련이 있는 축사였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 지금부터는 오늘 두 분의 강연자를 모실 예정인데요. 이번 행사의 주제는 지속 가능성과 공간 디자인입니다. 저희 많은 학생들이 작품도 제출하면서 심사위원으로도 많은 기여를 해주셨고요. 오늘 또 많은 재미있는 또 흥미로운 강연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존킴 디자인 스튜디오의 김종환 대표님의 강연을 듣겠습니다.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강연 제목은 브랜드 스토리에 힘을 넣는 공간 디자인 전략입니다.